안녕하세요. 이하민 학생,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대 문화예술경영학과 일구학번 이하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합격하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주변에서 축하 인사 많이 받으셨죠?
네, 네, 많이 받았는데, 어, 일단 제 친구들이 축하를 굉장히 많이 해줬어요.
예, 주변에 친구가 많은가 봐요, 학생. 예,
<laughs> 네, 친구들이 어, 많, 많기도 <laughs> 많은데, 어, 친구들이 제일 축하를 많이 해줬던 것 같고, 어, 그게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왜냐면 친구들이랑 맨날 새벽까지 같이 공부하고, 네, 같이 공부하고, 어, 맨날 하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그랬던 기억들이 서로 많이 있으니까, 그런,
아, 같이 공부 많이 했어요. 예. 음, 예. 참았던 것 중에서 뭘 가장 하고 싶었어요?
어, 놀러 가는 거, <laughs> 여행 가고 이런 거, 수능 끝나고 꼭 하자, 이런 걸 많이 있었는데, 같이 그랬던 기억들 때문에 친구들이 축하해주는 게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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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신여대 문화예술경영학과로 이제 진학을 결정하신 것 같은데, 다른 대학에도 또 합격을 하셨나요?
네. 네, 아주대학교 사회학과에도 논술 전형으로 어, 합격을 했는데,
예.
이렇게 두 개를 합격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다른 지원은 또 어떤 지원을 하셨어요?
어, 논술 전형으로 세 군데를 더 지원을 했고, 한 군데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지원을 했는데, 어, 경기대학교 논술 전형으로 예비를 받고, 나머지는 다 불합격했습니다.
아, 그래도 두 곳 합격하고 또 예비까지 뭐 좋은 결과네요. 예.
네.
예. 그 흔히들 그 논술의 지원 경쟁률을 보면은 심각한 경우에 삼백 대 가까이까지 올라가기도 하고 해서 논술은 거의 로또다. 그리고 이제 거의 가능성이 적은 것이다라고 이렇게 흔히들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두 대학이나 논술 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어, 저는 일단 논술이라는 거에 가장 자신이 있었고, 그래서 그 전형으로만 집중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이 논술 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었던데 가장 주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예. 예.
어, 다른 전형으로는 사실상 제 성적으로 대학을, 제가 원하는 대학을 가기에는 힘들다는 걸 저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이 전형으로만 파고들었던 게 가장 어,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다른 전형으로 대학을 준비를 했을 때는 지금 논술 전형으로 목표했던 학교만큼 미치지 못하게 진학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가 봐요.
네네.
예.
그래서 이 전형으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예. 제가 처음 그 이하민 학생을 접했을 때가 이 학년 여름방학 때 정도로 기억을 해요. 근데 그때는 연예계나 이런 부분에도 좀 관심이 많았던 학생으로 기억을 하기도 하고, 상당히 개인적인 그 부분이긴 한데 고등학교 첫 학기 내신은 육 점 오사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그 정도의 내신을 받았을 때는, 어, 이렇게 논술에 좋은 역량을 갖춘 학생이었다라면 당시에는 열심히 집중하진 않았던 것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거예요?
음, 사실 중학교 때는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네, 그만큼 어, 진짜 교과서를 통으로 외울 만큼 진짜 시험 기간에는 밤새 공부를 하기도 했고 그만큼 점수도 엄청 잘 나왔었는데 어, 고등학교 이렇게 흔히 말하면 뺑뺑이로 돌려서 가잖아요.
아, 그래요? 예. 어, 예. 예, 예.
근데 일지망에 원하던 대학을 아니 대학이 아니라 <laughs> 학교를 고등학교를 떨어져가지고 어, 원 생
<laughs> 예. 예. 일지망의 학교는 어떤 학교였어요?
낙생고등학교라고 조금 공부를 잘하기로 유명한 학교였는데 이지망의 학교를 가기 가게 됐어요.
아, 예. 아, 예, 예. 예. 이지망의 학교도 그러면은 뭐 일지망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원하는 학교 아니었어요?
그쵸. 근데 그랬지만 그래도 저는 일지망에 될 거라는 확신이 컸기 때문에 어, 이지망까지 생각을 안 해봐서 그래서
음, 예. 아, 생각 자체를 안 해보고. 아, 이지망은 큰 생각을 안 하고 작성하셨구나.
네네 그 왜냐면 학, 집이 가까워서 그냥 일지망에 바로 붙겠다 이렇게 했는데 미끄러져 버리는 바람에 이지망 학교로 가게 됐는데 그때부터 학교가 집에서 멀기도 하고 어, 새로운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적응하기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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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점이 적응이 가장 어려웠어요?
음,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친구들이랑 공부를 해나가야 된다는 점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때부터 방황을 좀 했는데,
그 소위 말하는 그 사춘기가 그때쯤에 찾아오신 거예요?
어, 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때부터 방황을 하다가, 어, 공부를 아예 안 하게 됐어요.
예.
공부를 놓게 됐어요.
고등학교에 입학하자마자부터 그랬던 거예요?
네, 입학하자마자부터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뭐 학교는 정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냥 펑펑 놀았죠.
어, 예. 예. <laughs> 예. 예. 사실 그 기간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일 년 조금 넘는 기간이라서 이 기간이 너무 짧다. 또 어떤 <laughs> 학생들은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이렇게 긴 시간을 보내야지 이렇게 다양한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땠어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라는 마음이 컸는데 갈수록 이렇게까지 놀아도 되나?
음,
라는 마음도 들고, 네, 불안한 마음도 들고 이게 진정한 즐거움이 아닌 것 같다는 마음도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엄마 아빠한테 좀 미안해가지고 그런 것들 때문에 다시 공부를 하기로 생각을 점점 했던 것 같아요.
음, 불안한 마음. 네. 음, 예. 예. 그 미안한 마음이라면은 구체적으로 좀 어떤,
어, 공부를 안 하다 보니까 엄마가 다른 거를 해보지 않겠냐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메이크업이나 춤을 배우거나 이런 걸 많이 권유를 해주셨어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도 제가 다 안 맞고 하기 싫다고 하니까 일단 그냥 그 과정에서 스스로 반성을 많이 <laughs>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다른 도전도 조금 해보긴 했, 했나 봐요.
네, 그래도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예.
<laughs> 근데 그 저, 네, 저한테 맞는 거는 공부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서.
적성에 잘 안 맞고, 음, 예. 예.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 같이 그 부모님이나 가족들의 미안한 마음도 있었고, 그러던 중에 어, 나름대로 이렇게 전환점이 될 수 있었던 그 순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이런 미안한 마음들이랑 점점 이렇게 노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좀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이 학년 일 학기까지도 육 점대 내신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학기부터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기 시작하면서 사 점 영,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에는 성적이 훨씬 더 많이 좋아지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네. 일단 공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나서부터는 어, 그 과목마다 알맞는 공부 방법이 따로 있잖아요.
예.
네, 그런 것들을 찾아서 시작하기 했, 뭐, 시작했고, <laughs> 그리고, 어, 제가, 어, 저랑 자신과의 약속 있잖아요.
예, 예. 예.
막 이렇게 교과마다 오늘은 어디까지 해야겠다, 몇 시까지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지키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변에서 선생님들이나 어, 부모님들이 격려를 많이 해주셔서 자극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예. 그 본인하고 했었던 그 약속들 기억나시는 게 좀 있으세요? 아까는 여기까지 공부하겠다. 그리고 뭐 이 시간까지 공부하겠다. 이렇게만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음, 그리고 핸드폰 하는 게 많이 습관이 돼 있어서 어, 여기까지 할 때까지는 핸드폰 안 보겠다 이런 거 해놓고 비행기 모드로 해놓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좀 제가 하고 싶은 것들 자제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예. 아, 예. 음, 예. 예.
선생님들도 주변에서 격려를 많이 해주셨다고.
네, 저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랑 많이 친했는데 담임 선생님이 항상 따로 불러서라도 할 수 있다고 조금만 하면 된다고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그게 은근슬쩍 저도 모르게 많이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예. 음. 예. 거의 일 년 전이죠. 지금 삼 학년 앞둔 겨울방학부터는 그 이 학년 이 학기 때 열심히 한 것보다도 더 치열하게 공부를 그 늘려왔다, 키워왔다라고 들었는데요.
네. 네.
어떻게 공부를 하셨던 거예요?
어, 삼 학년 앞둔 겨울방학부터는 이제 수능 공부를 본격적으로 해야 되니까 수능 공부는 그냥 솔직히 처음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주변에서 하는 거 따라 하려고 인강만 막 듣고 그리고 현강도 듣고 그렇게 그냥 강의만 무작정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음, 음,
근데 어, 이제 터득을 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터득을 하고 나서 과목별로 국어 같은 경우는 어, 독해력, 독해력을 기르려고 지문을 굉장히 많이 읽었고, 어, 수학 같은 경우는 개념이랑 원리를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노트에다가 개념 같은 것만 정리하고 그거를 적용해서 풀려고 했고, 영어 같은 경우는 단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단어만 알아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서 단어를 굉장히 많이 외웠어요.
예. 음,
그리고 탐구는 그냥 이해와 암기?
음,
그래서 암기를 진짜 정말 다 글씨 하나하나 다 외울 정도로 암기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저는 논술 전형이다 보니까 논술 공부도 했었는데 논술 공부는 매 주마다 네 시간씩 하는 정도로 적당하게 그 정도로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논술 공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일단 학원을 다녔는데 매 주마다 보통 논술학원이 매 주마다 네 시간씩 수업을 해요.
예, 예. 음,
그래서 그렇게 그냥 정기적으로 수능 공부랑 내신 공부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만 그 정도로 공부를 했고, 그리고 공부 방법은 구체적으로 그 대학별로 논제가 다르고 유형이 조금씩 달라요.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맞춰서 모범 답안도 보고 대학의 유형도 외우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쓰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혼자서도 세네 개씩 다시 쓰고, 네, 그리고 그냥 그 글 쓰는 패턴도 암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어, 예. 예.
그리고 <laughs>
그렇게 써본 글이 논술 답안지, 논술 답안의 글이 몇 편 정도나 돼요?
네.
그럼 한 이백 편, 삼백 편 이 정도
네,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어, 예.
네. 왜냐면 논술이 수업을 듣는 것보다 혼자 쓰는 게 사실 실력 느는 데는 도움이 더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혼자서 쓰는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모범 답안을 분석을 해서 본인의 생각과 의, 그 본인의 언어로 재쓰기를 하셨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네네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게 저는 논술고사 전 일주일을 논술 공부만 할 정도로 하루에 논술을 다섯, 여섯 개씩 쓰고 그랬는데 그 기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논술 시험을 보기 전에는 일주일가량을 그 해당하는 학교의 논술 유형에 맞춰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다.
네네네네.
음. 그 점이 왜 가장 도움이 되셨던 것 같아요?
솔직히 고, 논술 공부를 하다 보면 논술 실력이 느는지 잘 모를 때가 많았어요.
예.
그래서 항상 선생님, 논술 선생님한테도 저 이거 늘고 있는 게 맞냐고 물어볼 정도로 제 스스로가 늘고 있다는 걸 많이 못 느꼈는데 이 시기에는 어, 좀 긴장도 많이 되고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런 걸로 되게 실력이 혼자 많이 늘고 있다는 것도 많이 느끼고 자신감도 많이 붙어서 그래서 실력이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고도의 집중력으로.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저는.
예. 겨울방학 때부터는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수능 공부에 또 논술 공부 그리고 학교 내신까지 이제 세 가지를 동시에 병행을 하셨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를 시간을 뭐 분배한다거나 여러 가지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는 이런 방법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수능 공부가 유, 그런 공부가 저랑 조금 안 맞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수능 공부에 더 제일 많은 시간을 비중을 뒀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본인하고 잘 안 맞았던 이유 때문에 가장 많은 시간을 들이셨네요.
네, 익숙, 그런 유형에 익숙해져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일단 논술로 대학을 가려면 최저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서 수능 공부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던 것 같고, 그리고 수능 공부랑 학교 내신이랑 어떻게 보면 많이 연관이 있어서 학교 내신에도 수능 공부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예.
그 탐구 과목 선택은 어떤 걸 하셨었어요?
생활과 윤리랑 사회문화를 했는데 이게 학교 내신이랑 학교 내신에서도 생윤이랑 사문을 공부했거든요.
예, 아, 내신이라고 과목 선택도 겹쳐 있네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시간을 많이 줄여, 줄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보통 또 생윤, 사문 선택하면 논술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네네네, 맞아요.
예.
그 예를 들어서 생윤의 롤스? 롤스의 정의가 나오는데 그런 걸 논술 공부하면서 진짜 <laughs> 수도 없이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막 예를 들어 공유지의 비극 이런 거 이런 것도 논술 쓸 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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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해야 할 일도 많고 부담도 상당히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통 학생들이 고삼 생활 하다 보면 슬럼프나 위기가 그래도 한두 번 정도씩 찾아오는 것 같은데 어땠나요?
어, 저는 사실 멘탈도 많이 약하고 체력도 많이 약해서 어, 정신적으로 지치거나 몸이 아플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그래서 병원에서 좀 쉬어야 된다고 할 정도로 시험 기간이었는데 한 이 주 정도는 진짜 누워만 있어야 될 정도로 좀 아플 때가 있었어요.
아, 예. 음, 예.
그래서 그럴 때도 굉장히 많았고 한 달에 한 번씩 링게를 맞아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
몸이 너무 힘들어서.
예.
그래서 그럴 정도로 힘들었던 때도 있었고.
근데 몸이 그렇게 건강이 좋지는 않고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는데도 열심히 공부하는 데만 또 집중하고 전념하려고 했었던 거는 멘탈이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가?
<laughs> 예.
근데 그래 그렇게 아팠던 게 조금 더 저를 독하게 만들어준 것 같기도 하고 근성을 생기게 해준 거 생기게 해준 것 같아요.
음, 예. 예. 이하민 학생은 전형도 그랬지만은 과목 학습에서도 방금 말씀하신 것 같이 선택과 집중을 한 사례인 것 같아요, 상당히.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선택들을 보통 하셨는지.
어, 일단 자신 있고 성적이 잘 나오는 과목이 있는 반면 자신도 없고 성적이 잘 안 나오는 과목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전자인 경우가 어, 영어랑 사, 사탐이라고 생각을 했고 후자인 경우가 국어랑 수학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일단 영어랑 탐구 위주로 수능 최저를 맞추려고 준비를 했고 어, 그래도 국어랑 수학 중에 하나는 가지고 가야 하니까 그래서 후자인 경우에서는 국어를 선택하려고 아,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수능 날 또는 그 논술 시험일에 기억나는 장면이 있나요?
음, 음, <laughs> 수능 날에는 진짜 떨렸어요. 진짜 아침부터 내가 드디어 수능 보는구나 이러면서 진짜 떨렸는데, 그래서 오이, 특히 수능 국어, 국어 시간이 제일 떨렸어요.
예.
그게 일 교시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떨렸고, 제가 국어를 좀 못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확실히 더 떨렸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수능 날까지도 국어를 그 트라우마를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극복해야 될지 잘 몰라서 그래서 수능 국어 볼 때 엄청 멘, 어, 네, 멘붕에 휩싸였고 결과도 멘붕에 <laughs> 휩싸였어요.
예. 긴장 많이 하고. 예. 근데 올해 국어가 불국어였잖아요. 근데 결과를 봤을 때는 크게 나쁘진 않으셨던 거죠.
근데 결과를 봤을 때는 저는 모의고사 성적이랑 수능이랑 거의 다 비슷하게 나와서 생각보다 아, 망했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그냥 내가 한 만큼 나왔네?
음, 예. 선방했다.
<laughs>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리고 논술시험은 하나도 안 떨렸어요. <laughs> 논술시험은 제가 한 세네 개를 쳤으니까 익숙해졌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반복되는 시험에서.
음, 예. 주변 친구들, 논술 같이 준비했던 친구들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결과는 어때요?
어, 솔직하게 말하면 논술 준비했던 친구들 중에 합격한 친구들이 거의 두 정, 두 명 정도밖에 <laughs> 없어요.
예.
그게, 어, 좀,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 말하기 조심스럽지만 친구들이 너무 과한 상향 지원을 하지 않았나.
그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음, 너무 좋은 학교 위주로.
네, 그래서 왜냐면 논술 시험, 논술 전형으로 대학을 갈 때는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근데 친구들은 그냥 무적, 무작정 이 대학을 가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리고 논술이 도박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런 것만 보고 너무 과한 상향 지원을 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성적이 좋지 않거나 충분치 않은 한 경우의 학생들, 대학 진학을 어떻게 준비하면은 좋을까요?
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선택과 집중? 그게 가장 핵심적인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리고 멘탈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고 너무 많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laughs> 음,
단순하게 생각하고 생활해야 되고, 그리고 목표를 뚜렷이 하고 그것만 보고 달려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장기간의 레이스에서는.
레이스를 펼쳐서는 예. 음. 자, 마지막 인사와 함께 방송을 듣는 동생들에게 꼭 얘기해주고 싶으신 조언 부탁드립니다.
음, 무엇보다 건강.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 게 건강을 저는 못 챙겨서 그게 조금 후회되기도 해요.
음,
근데 건강해야지 공부도 잘 되고 건강하지 못하면 낭비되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건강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끝까지 해낼 수 있다는 그런 의지랑 근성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논술도 성신여대 문화예술경영학과에 합격한 이하민 학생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 목표가 정해졌다라면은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누구보다 단순한 학생이 되기를 바나, 바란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 저희가 그 또 다른 친구 내일 같은 시간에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